안녕하세요. 사연 읽어보리의 배우 김보리입니다. 오늘 사연은요. 20살 어린 호빠 남자가 저를 사랑한다고 합니다. 저 이 남자와 결혼을 꿈꾸는 게 정말 죄인가요? 어디에 이런 말을 할까, 누구한테 물어볼까, 별의 별 생각을 다 했는데 우연히 유튜브를 보다가 그냥 내 상황을 누구라도 알아주고 이럴 때 어떻게 하라는 답이라도 받아보고 싶어 이렇게 글을 써봅니다. 보리님은 배우라고 하셨으니까 이런저런 경우 많이 보셨을 것 같아서 진짜 부끄러움을 무릅쓰고 여기에 사연을 보내봅니다. 저는 이제 나이가 53살이고요. 신실한 천주교 신자입니다. 결혼은 28년 차입니다. 26살에 결혼해서 아들 하나 있고요. 신랑은 저보다 3살 많은데 바람나서 이 여자 저 여자 만나고 다니느라 저와 집에는 관심도 없는 남자고 바람 피는 거 대놓고 들키지는 않아서 그래서 그냥 눈 감아주고 있어요. 돈만 가져오면 됐지 뭐 하는 생각도 있고 그닥 남자의 매력도 없고 하니 여튼 신랑이 돈은 잘 벌어주니 그나마 먹고 사는데 지장은 없어요. 왜 이렇게 구구절절 말을 하냐면 솔직히 지금 저희 나이가 되면 갱년기에 우울증에 애는 다 컸고 남편은 바람피고 다니니 삶의 재미도 없고 살고 싶은 마음도 없고 뭔가 인생을 즐길 만한 걸 찾게 되고 뭔가 이 생활을 탈출을 할 만한 탈출구가 없나 신앙이고 가족이고 다 때려치우고 싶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좀 사는 친구들과 일탈을 좀 했죠. 일명 호빠라고 하는 데를 가자고 했어요. 친구 3명이 100만 원씩 쓰자고 하고 강남에 있는 곳을 가봤어요. 아는 언니가 예전에 가보고 좋다고 했던 곳인데 아 진짜 아이들 참 괜찮더라고요. 우리 아들보다 어린 아이들이 그냥 수두룩하던데 처음엔 좀 노는 것도 눈치 보이고 아이들이 게임을 하자고 해도 그냥 술만 주구장창 먹고 오게 되었어요. 그렇게 처음 호빠는 맛만 살짝 보게 되었죠. 근데 그날 같이 갔던 친구 하나가 아이 하나한테서 연락이 오는데 너무 설레고 재밌고 그냥 다시 여자가 되는 것 같다고 하면서 거기 다시 한번 가자고 하는 거예요. 솔직히 그렇게 막 재미가 있었던 게 아니라서 저도 그냥 딱히 땡기진 않았지만 그래도 친구가 부탁을 하니 또 한번 가게 되었어요. 제 친구는 그 아이를 초이스를 했고 저는 누구를 할지 몰라 그냥 니들 중에 나 마음에 드는 사람 했더니 엄청 적극적으로 한 아이가 손을 들더니요. 저 너랑 연애하고 싶어 하면서 아주 당돌하게 제 옆으로 오는 거예요. 아니, 옆에 있던 선수들도 놀라서 쳐다볼 정도였으니 이런 일이 그닥 많진 않았나 봐요. 아니, 저놈이 미쳤나 하는 눈빛들이었거든요. 근데 저는 마음에 들었어요.
그래, 너 앉아 해서 처음보다는 그냥 저도 훨씬 재밌게 놀았는데, 이 녀석 진짜로 제가 마음에 드는지 연신 저에게서 눈을 떼지도 않고 술도 많이 못 먹게 하고 스킨십은 또 얼마나 조심스럽게 만질 듯 하면서 아니다 아껴야지 하더니 술만 따르고 먹지는 못하게 하고, 아니 도대체 이 녀석 뭐지? 할 정도로 그날 제 마음을 뒤흔들어 놓았어요. 그러더니 제 번호를 따가더라고요. 자기 이런 적 없다며 정말 너무 마음에 들어서 그러니까 연락처 좀 달라고 그러잖아요. 저는 그냥 뭐 이러다 말겠지 하고 그냥 연락처를 줬는데 그날부터 제 인생이 바뀌어 버렸어요. 이 친구가 구애를 하기 시작하는데 너무나 달콤하고 남자답고 멋진 말들과 자기는 이 일을 하려고 온 게 아니고 잠시 하던 사업이 망해서 아주 잠시만 일하다가 다시 사업할 거라고, 그러니 나를 다른 호빠 녀석들이랑 같다고 생각하지 말라고, 처음부터 당신이 마음에 들었고 이런 데 올 사람이 아닌 것 같아서 더 마음에 들었다고, 그래서 내가 당신 호빠 다시는 못 가게 할 거라고 하는 거예요. 진짜 저 너무나 오랜만에 웃었어요. 솔직히 너무 어이없고 황당한 이 아이에게 빠져들 거라고 그때까지만 해도 생각도 못했거든요. 그렇게 우리의 연애는 시작이 되었어요. 제 아들보다도 5살이 많고 저보다는 20살이 적은 이 남자에게 점점 빠져들었어요. 처음에 그 달콤했던 말들 지금도 저에게 하고 있고요. 솔직히 돈은 제가 많이 쓰고 있어요. 그 사람이 원해서 준 적은 한 번도 없고 그냥 제가 주고 싶어서 용돈으로 시계로 또 어제는 차도 뽑아줬어요. 당연히 남편 몰래 할부로요. 이 남자는 안 받으려고 하죠. 그런데 받고 나면 저를 정말 여자로 만들어줍니다. 아니 주지 않아도 그렇게 해주는데 정말 모르겠어요. 이 남자 저를 정말 사랑한다고 하는데 진짜 저를 사랑하는 거 맞겠죠? 한 번은 제가 그럼 이제 일하지 말고 나랑 같이 살까? 라고 말을 했더니요. 아니 이 남자 그럴까? 하면서 그럼 당신이랑 살면 누가 밥 먹여 살려? 내가 일을 해야 하잖아. 나도 돈 벌어서 우리 좀 더 있다가 결혼하자. 사랑해. 그러네요. 아니 이게 정말 말이 됩니까? 이 남자 전생에 제가 무슨 덕을 쌓았길래 20살이라 많은 저에게 이런 남자가 나타난 거죠? 말하는 거 정말 너무 사랑스럽지 않나요? 이런 제가 미친 건가요? 아니면 사랑이라고 믿어도 되는 건가요? 정말 너무나 고민스럽습니다. 네, 글로만 봐서는 진짜 사랑 같은데 호빠 다니는 친구들 마음은 살짝 모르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도 20살이 많아도 사랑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 듭니다. 혹시 여러분들 이런 경험 있으시면은 조언 부탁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여러분 감사합니다.